세 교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는 순서는 똑같습니다. 나 예수님은 누구신지, 그리고 칭찬하는 것, 책망하는 것, 이기는 자에게는, 아, 책망하며 회개하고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 그리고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합니다. 사데교회는 책망합니다. 거의 책망만 합니다. 살아있다 하지만 실제는 죽은 자다. 그럴 수 있습니다. 믿는다고 하지만 거의 믿음이 없는 상태, 형식적으로 된 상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상태, 믿음의 실제가 흐릿해가지고 말씀을 굳게 붙잡지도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흐릿하기도 합니다. 회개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일 절에서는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 교회 전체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또 예수님은 칠 절에서 모든 것을 역시 다스리시는 죽음과 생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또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충, 아멘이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사실은 이게 같은 단어입니다. 아멘이라는 게 신실하다, 충성되다. 구약의 그 히브리 말로. 그리고 신실하고 충성되고 참된 것, 바로 그, 그런 증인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구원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참되게 증거하시는 증인이시요, 지금도 이 말씀으로 증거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믿음의 실상을 잃어버릴 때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에 흐르지 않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들을 때 참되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칭찬은 빌라델피아 교회는 칭찬만 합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다. 아마 많이 가난하고 이 교회는 힘든 것이 많았던 교회 같습니다.
사탄의 회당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즉 유대인들 중에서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 사실 그때 유대인들이 교회를 더 많이 핍박했습니다. 그런 핍박 가운데서도 굳게 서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유대인들 중에 내게 와서 절할 것이다. 절한다는 것은 믿지 않는 그런 핍박하는 자들 중에 다시 회개하고 돌아온다고 약속합니다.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힘이 더 셉니다. 약하지만 더 강합니다. 믿음을 굳게 지킬 때에 박해당하고 약한 것 같지만 오히려 교회로 돌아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생각하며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또 작은 일이라도 사람들의 유혹과 핍박 때문에 굴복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들이 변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도 칭찬을 하지 않습니다. 자, 회개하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속히 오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도둑같이 오리라. 원래 예수님께서는 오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굳게 믿고 영적으로 흐린 사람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도둑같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을 믿음 안에서 굳게 서 있는 사람은 오시는 것을 깨어서 환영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칭찬만 받던 빌라델피아 교회에 대해서는 속히 오리니 약속해 주면서 위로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쪽 교회는 속히 오리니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가 도둑같이 올 것이다. 맞는 것, 도둑을 맞는 것처럼 될 것이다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십일 절에 빌라델피아 교회는 격려합니다. 속히 오기 때문에 굳게 잡아라. 믿음의 길을 나아갈 때, 특히 고난이 있을 때 그냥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이 땅의 고난이 길지 않습니다. 끝까지 믿음의 길을 굳게 잡고 나갑시다. 그리고 작은 현재 당하는 어려움들 다 있을 것입니다. 그 앞에서 주님 말씀을 굳게 잡고 그대로 나갈 때 또 주님께서 재림의 주로 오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현재 문제와 어려움에 대해서 새롭게 오시면서 그것을 풀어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는 약속이 있습니다. 이 모든 그 일곱 개 교회에 다 똑같이 하는 말씀입니다. 이, 이기는 자. 성도는 근본적으로 이기는 자입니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고난, 그 죄에 굴복하지 않고 이깁니다. 또 고난 가운데 굴복하지 않고 이깁니다. 그렇게 되도록 주께서 우리를 격려도 하시고 또 책망도 하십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책망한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계속 책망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전함에 비해서, 그리스도의 완전함에 비해서는 항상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매일 책망받으면서 우리는 변화되어 갑니다. 주님께서는 이기는 자가 되도록 이야기하면서 문을 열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열어라. 이거는 불신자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믿는 우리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도 다시 영접하고 또 교회적으로도 다시 영접해야 됩니다. 말씀을 굳게 붙잡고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서 영접합시다. 오늘도 주님 오시옵소서. 어두운 제 영혼에 밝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그럴 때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고 이기는 우리들에게는 약속해 주십니다. 오 절에서는 흰옷을 입을 것이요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영생은 영생을 다른 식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흰옷이라는 것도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가 사는 것을 또 상징적으로 말합니다. 주께서 주신 새 옷, 깨끗하고 성결한 옷을 입고서 영원한 나라에서 살게 해 주십니다. 십이 절은 또 다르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같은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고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즉 하나님의 성전, 또 새 예루살렘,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게 해 주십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앉게 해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스리는데 이 땅에서 고난받고 죄의 그 짐과 죄의 저주를 받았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그 영광을 누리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나갈 때 우리도 다스리는 영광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이기는 자. 원래 우리는 이기는 자입니다. 죄를 이기는 자들이고 또 고난 가운데서 이기는 자들입니다. 혹시 내가 자꾸 지는 것 같이 밀린다 할까요? 그런 것이 있으면 오늘도 그것을 주님께 아뢰, 아뢰면서 주님, 이것을 이기는 자라 하였사오니 우리 성도님 회개할 것은 오늘도 회개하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짐에 대해서는 주님께 내어놓고 새 힘 주시도록 간구합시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기도하시면서 성령님, 제가 이 말씀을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더 잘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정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우리 교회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자신과 가정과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함께 또 칠십 일 새벽 기도하고 있는 우리 고신의 여러 교회들, 또 교역자를 양성하는 교리신학대학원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어제 이야기했듯이 기도는 첫 번째 하나님을 감사 찬양하는 것, 두 번째 우리 죄를 회개하는 것, 세 번째 힘든 일을 힘들다고 하나님께 말씀할 때 하나님이 위로해 주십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의 물질적이고 현실적 필요와 영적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자라가야 되는 것을 기도합시다. 어떻게 해요? 기도는 첫째, 감사 찬양합니다. 두 번째, 회개합니다. 세 번째, 힘듭니다. 네 번째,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히려 아주 약한 교회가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보실 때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 외부적으로 사람들이 칭찬하는 거 아닌가, 그런 것에 우리의 생각이 자꾸 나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 생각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굳게 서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로 걸어가고 있는가를 생각하게 하소서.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부족함이 다 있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배웠고 믿음의 길에 나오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했는데도 중간에 그런 것들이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고 본성의 죄악이 우리를 흔들 때에 자기도 모르게 어두워지고 관계가 어두워집니다. 지은 죄를 오늘도 회개하고 간구할 때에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어려움들이 다 있습니다. 주님, 주님만은 아시오니 그것을 다 내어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나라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거룩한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 것이고 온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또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영광에 우리에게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 주님, 오늘도 지는 패배하는 삶이 아니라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